에스컬레이터 탑승 시에는 걷거나 뛰면 위험하고
가자.
아 근데 벌써 배고파.
아 고당도 딸기가 NC백화점 갔더니 13,000원인 거야. 고당도 하나 붙었다고.
왜 이렇게 비싸?
딸기 딸기는 하나 사자.
딸기 하나 살까?
근데 아 내가 그래서 내가 겉에 갖고 오자 그랬잖아.
그럼 자기가 갖고 와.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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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왜?
하나 먹어야 되네 샴페인.
아 3회 안 먹어 나. 3회 먹었다 또 별로 안 좋은 기억 있어.
왜? 그때 우리 호텔에서 샴페인 맛있게 먹었잖아.
아 안 좋, 안 좋더라고. 힘들어.
된장찌개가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저거?
그래? 이거?
요리 어 그거 6,900원짜리 사자.
아, 쟤 춥지도 않나 봐.
행복한 웃음.
무슨 뭔 소리야? 어이 왔어 왔어. 어서 와, 어서 와.
야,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어서. 아니면은 몸이 좀 이상하면 정육점 가서 사. 뭐 하는 거야? <laughs> 뭐야 뭐 하는 거야 그때?
보기에 진심인 부부들입니다.
맞아 맞아. 그럼 이거 어떻게?
지금 둘이 신났어요.
어. 어.
기름 많이 떨어지니까 인기가 많이
어.
네, 있어 있어?
적립카드.
용안이?
할인 키고 가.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 용아, 여기서 우회전이거든?
여기서 이제 확실해?
어, 여기서, 어, 확실해. 내 말 들어. 힘내! 그렇지.
와. 대관령 안 가도 되겠네.
진짜. 12년산.
아니 물
왜 안 틀고 갔대, 다은이?
들고 갔어.
물 안 나와?
안 나와.
경파인가 봐. 얼은 거 아니야?
엄마 그 집 왔는데 그 물이 안 나오면
어, 괜찮다. 근데 이거 얼어가지고 못 먹으면 어떡해?
아니 아니 그냥 아예 그냥 다 이게 그 뭐냐 눕혀져 있지가
더 좋지 뭐 슬러시 소주지.
아.
않고.
용아, 물 나와! 신랑이 바로 앞에서 오케이!
물의 소중함을 깨닫는다.
깨달았다. 어디서 샀지?
아, 마트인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
마트에서? 맞아.
근데 야채는 따뜻하면 안 돼.
어. 용아, 멋있어.
잘했슈. 응. 아니, 용한 다루는 법을 알아.
어. 몇 년 차인데.
난 그런 걸 잘 못해. 내가 기분 좋을 때만 하거든.
길, 길들여야 성민아, 놀고 있냐?
뭐 먹어? 어.
뭐, 뭐 하고 있냐?
아니 뭐
야, 이거 찍고 있어?
어.
<laughs> 야, 거의 몰래카메라 수준 아니야?
아주 역할 분담이 딱딱딱 나눠져 있군요.
야, 물 항상 틀어놓아야 돼.
아.
끄면 안 돼.
소주 많긴 하다.
야, 준비. 아, 준비가 아니지.
빨리.
빨리.
뭐 아, 잠깐만.
짠!
반갑다.
한 번 더.
둘, 셋, 짠! 아, 잘 먹겠습니다.
소금 먼저.
진짜?
너무 맛있겠다. 버섯 먼저
나 명이나물에 싸 먹어볼까?
음!
명이나물.
버섯 미쳤네?
버섯 맛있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먹어볼게.
그래?
음!
여기까지.
이렇게 구우니까 진짜 맛있어.
명이나물 부족하면 얘기하세요.
음
괜찮아?
버섯, 어,
프라이팬에 구워야
그치
버섯 진짜
진짜 부드럽다.
그치?
맛있어.
오. 그 정도야?
아 이렇게 또 춥게 먹으니까 좋다.
맞아.
맛있네.
어.
아, 야, 술이 맛있네.
그래? 아, 어 맛있다.
어, 잘 들어간다.
아.
얘들아 반갑다.
이제야 멀미가 좀 내려가.
술 마셨더니?
야, 이거 우리 서른 파티야?
어!
잘 샀다.
아 근데 너희랑 서로 파티 하고 싶었어.
아니, 안 그래도 케이크 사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진짜로. 아 우리가 먼저 와서 그 파운드 케이크 저번에 실패한 거.
아,
아, 실패한 케이크.
어 그래서
아, 와, 그거까지 생각한다고?
거기 가서, 어.
와.
나 새벽 4시까지 논 거 알지?
맞아 맞아.
기억나, 주점.
우리 저번에 왔을 때 구- 송어 축제를 갔어.
평창 송어축제를 갔어.
어.
빙어, 빙어 잡듯이 송어 이제 남편들끼리도 친해지는 거지.
아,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아 그 얘기하면 형이 질투해.
맞아.
형이는 나만
먹어봤었어.
그치, 그때 안 먹어봤지?
다이한테 얘기를 듣고 아 발베니 먹어보고 싶다. 고, 궁금했어.
어, 그래, 맞아, 맞아. 어.
아니, 나, 나?
야 위스키 대박이야.
위스키 짠하자.
사진 찍어야 돼 이거.
응. 둘, 셋, 짠!
네, 짠.
진짜 안 팔아.
마셔.
아.
한 입씩.
조금씩 먹어야 돼. 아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조금만 먹어야 돼.
<laughs> 둘이 귀엽냐?
오랜만에 먹는데 음.
진짜 맛있다.
어 깔끔해.
그래? 정말?
음.
어.
소주 맥주나 먹자 했는데 아 진짜 오랜만에
아, 진짜?
발베니 너무 맛있. 야 용환 고기 먹어봐.
어
진짜 어울려.
와, 이 맛이지.
소고기는 솔직히 어울려.
진짜 어...
내일 아니면 오늘 깔 거야. 다 먹어야 돼.
진짜?
어 어떻게 했어? 아 돌려가지고.
음. 그때 용환이가 따지 않았어?
그 용화에 땄어.
거지.
응.
음.
또 시작.
좀
하나, 둘, 셋. 예!
똑같자
어.
진짜 이거 그대로 가자.
그냥 어.
그래, 그래 행복하자.
맞아.
약간 좀 나이 때문에
건강하고.
철딱서니 없고.
성숙해지려고는 하지
맞아.
어.
말자.
너무 성숙해지려고 하지 말자.
음.
어, 형미 줘.
이렇게 블루
형미랑 똑같이, 형미랑 똑같이
있어. 있어.
라벨을
줄게.
어.
선사해줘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네, 짠!
어. 어.
우리 30대를 위하여!
위하여.
잠깐만.
어?
귀가 아프대?
피 안 나지?
그래서 생각했을 때, 아, 난 용환이밖에 없구나.
나도 그렇지 뭐.
그치.
맞는, 용환이랑 이렇게 맞는 사람이 있을까 생각했을 때,
고마워.
없, 진짜 이 세상에 한 명도 없을 것 같아.
근데 맞아.
지연아, 지연아, 괜찮아?
지연아, 빡지!
빡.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너무 맞아. 너 그러면 그냥 거기 자. 너 여기 잠옷 있다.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너 그냥 아니라고. 너 여기서 자야 돼, 안 돼.
이런 데 이런 데를 어떻게 알고 왔? 의진이구나.
와, 진짜로? 이거 진짜 대박인데?
야, 진짜 몰카 수준이야. 야, 언제 어디서 찍고 있는지 모르네.
음.
야.
아, 1인 4,000원 추가? 어, 괜찮은데?
보니까 햇빛. 안녕.
안녕.
영민아 또 하기 싫지? 제대로 하자.
아 그러니까 어, 제대로 제대로 하자.
또 하기 싫지?
어 제대로 하자.
아,
하나, 둘, 셋.
가보자.
가보자!
우리 나왔나?
맞아.
40?
40에 이거 여기 10만 원 해서 50 들었어.
10?
네 명에 50?
어.
12 정도.
정말
여기 장비 절대 안 빌립니다. 여긴 진짜 이 그지 같아가지고 씨.
완전 쫙 벌려.
한번 타려고.
그러니까
날씨는 좋다.
아 좋다.
너무 멋있다 자기야. 여기 봐봐.
혼자 가.
있잖아.
응.
이게 이게 개그지. 됐습니다. 겨울에.
스키장.
스키장.
Let's go.
안 남았어? 네. 뭐 있어요?
끓이면서 먹을 것 같아.
최근에 먹었던 요리 중에 가장 매운 음식이야.
아, 형이 정신 못 차리네.
아, 알았어. 타.
야, 갈게. 잘 놀았다. 잘, 잘
보자.
잘 가.
놀았어.
고생했어.
지현아, 갈게.
야, 빡지! 잘 가.
야, 잠깐만 있어봐.
서울 와라.
가만히 있어봐.
서울 와라, 이 자식아.